안녕하세요. 이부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상큼하고 달달한 딸기 티라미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딸기는 일월에서 오월까지가 제철입니다. 봄을 알리는 선두주자 딸기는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한데요. 영양 가득하고 맛도 좋고 보기도 좋은 딸기 티라미수 만들어 볼게요. 딸기는 물러지기 쉬워서 조심해서 씻어야 하는데요. 또한 과육 그대로 먹는 거라 꼼꼼하게 세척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전 베이킹소다로 세척을 했어요. 그리고 꼭지도 미리 제거하지 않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딸기는 삼십 초 이상 물에 담궈 놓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 이유는 비타민씨가 물에 다 녹아나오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흐르는 물에 서너 번 헹궈주면 까다로운 딸기 세척이 끝나게 됩니다. 딸기는 물러지지 않도록 살살 달래며 헹궈주도록 해요. 이제 딸기 꼭지를 제거해 줄 건데요. 딸기 꼭지를 씻고 나서 따는 이유는요. 역시 비타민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랍니다. 딸기는 삼백 그램을 준비해 줄 거예요. 치즈는 이탈리아 크림치즈인 마스카르포네를 사용해요. 크림치즈이고 주로 디저트로 많이 이용하는 치즈예요. 치즈는 구십 그램을 준비해요. 연유도 육십 그램을 준비해 둘 겁니다. 생크림 삼십 그램도 같이 준비해 주고요. 그리고 레몬청 사십 그램, 설탕 이십 그램을 더 준비해 주면 됩니다. 레몬청이 없으면 레몬즙으로 준비해 주면 됩니다. 딸기는 작게 썰어주면 됩니다. 썰어놓은 딸기는 그릇에 따로 담아주고요. 여기에 설탕 이십 그램, 그리고 레몬청을 반만 넣어줄 거예요. 레몬청은 딸기 풍미를 더 높여준답니다. 저는 레몬즙 대신 만들어 놓은 레몬청을 넣어서 설탕량을 좀 줄였어요. 실온에 삼십 분 정도 꺼내둔 마스카르포네 치즈를 넣고요. 남겨둔 레몬청도 다 넣을게요. 생크림은 휘핑하지 않고 그냥 넣고요. 연유도 한 번에 다 넣어줍니다. 덩어리지지 않게 잘 섞어줘야 되는데요. 저처럼 숟가락으로 애쓰지 말고 거품기로 하면 좀 더 편하답니다. 이제는 딸기, 만들어 놓은 치즈크림, 다시 딸기, 치즈크림 순으로 올려주면 됩니다. 그런데 치즈크림이 너무 묽게 되었네요.
아무래도 비주얼이 안 나와서 다시 만들어야 될 듯해요. 치즈를 좀 더 넣고 되직하게 만들어 볼게요. 아까보다 치즈를 크게 한 스푼 더 넣었는데요. 딸기 위에 켜켜이 올리기 딱 좋았어요. 짤주머니 없이 숟가락으로도 올릴 수 있어요. 이제 평평하게 다듬어 주고요. 마지막으로 딸기까지 올려주면 끝이 납니다. 이제 딸기랑 치즈크림이랑 분리가 되어 보이네요. 애플민트가 있다면 위에 예쁘게 올려주세요. 전 없어서 그냥 이대로 먹었는데요. 만들어 놓은 치즈크림이 남으면 그냥 딸기 위에 얹어서 와인이랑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셔도 차갑고 괜찮아요. 딸기 티라미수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무료예요.